3월 17일 먼저 보는 제민일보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제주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개학이 2주일 더 연기돼 다음 달 6일 개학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은 오늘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오는 4월 6일로 각급 학교 개학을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개학 연기에 따라 수업 일수가 기존 190일에서 180일로 열흘 감축됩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학습 지원과 상시 상담 체제를 강화하고 긴급 돌봄도 확대해 대응할 방침입니다. 자세한 기사는 내일자 제민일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전주에 이어 강원도가 차상위 계층 등에 대한 실물 지원을 결정한 가운데 오늘 열린 제주도의회 임시회에서 정민구 도의원과 김장영, 오영희 등 교섭단체 대표들이 연설을 통해 재난기본소득 편성을 요구했습니다. 원희룡 도지사가 어떤 선택을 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주도 내 자동차 등록 대수가 지난 2월 60만 대를 넘어선 것으로 최종 확인됐습니다. 차고지 증명제 등의 자동차 등록 대수를 늘리는 데 영향을 끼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인구와 세대당 보유 대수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나 제주도 내 심각한 교통체증과 대기오염 악화가 우려됩니다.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해 착용하는 의료진마저 개인 보호구와 의료용 마스크가 부족해 제주도가 비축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제주대학교 병원이 2,500매, 한라병원 2,000매가 필요한데 공급량이 70%밖에 안 돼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제주 작곡가협회와 오프라인 제주가 오는 9월 제주 청소년 가곡제를 개최합니다. 제주 청소년 가곡제는 20년 전 제주가 낳은 프리마돈나 소프라노 강혜명과 미국 맨해튼 음대 출신 배우 서태화 등을 배출했던 만큼 제주 지역 성악 꿈나무들의 등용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제민방송은 매일 오후 4시 제주도민들께 내일자 제민일보 뉴스를 미리 살펴드립니다. 자세한 기사는 제민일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먼저 보는 제민일보였습니다.